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번에는 황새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우와, 황새를 실제로 처음 보는데 정말 크고 깃털이 멋져요.
그렇죠? 황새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새예요. 또 검은색을 띤 날개의 일부를 제외하고 몸 전체는 흰색이며 다리는 붉은색을 띈답니다. 그런데 이러한 황새가 자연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정말이요?
네, 여기 안내문에도 나와 있듯이 황새는 환경부에서 지정한 멸종위기 야생생물 1급으로 천연기념물 제199호로 지정해 보호하고 있어요.
너무 안타까워요. 우리가 노력해서 자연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는 황새를 보호해야 할 것 같아요.
안내문을 읽고 어떤 생각이 드나요?